안녕하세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무인도의 디바 해외 순위 소식과 이 드라마에 열광하는 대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무인도의 디바가 일, 이화가 끝난 지 일주일이 넘었지만 그 열기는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날짜 플릭스패트롤 순위를 보면 삼십칠 개국 탑텐, 아홉 개국 일 위에 올랐습니다. 지난 방송에도 말씀드렸듯 아직 남미에서 방영을 하지 않아서 순위권 상위로 올라가긴 힘듭니다. 이 순위를 보면 의외로 중동에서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 아랍에미리트, 카타르, 오만 일 위, 사우디아라비아, 쿠웨이트에서 이 위에 오르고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아시아는 여전히 순위권을 장악하고 있는데 요즘은 K드라마가 순위권을 장기간 장악했던 일본이 넷플릭스 순위 집계 방식이 바뀌면서 많은 일, 이위가 순위권에 진입하면서 K드라마가 일본 순위를 장악하고 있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과거 일본의 K드라마 순위 점령이 바통을 잇는 나라가 이젠 대만이 되었습니다. 대만의 플릭스패트롤 순위를 살펴보면 일 위에서 삼 위가 모두 K드라마입니다. 오늘 날짜 대만 순위 삼 위는 내 이름은 강남순, 이 위는 이두나, 일 위는 삼 일 연속 무인도의 디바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추세를 봤을 때 순위는 당분간 계속될 듯 보입니다. 다음은 무인도의 디바에 열광하는 대만 시청자 반응입니다. 노래는 박은빈 본인이 불렀어요. 정말 대단해요. 은빈은 정말 예쁘고 다재다능하고 너무 사랑스러워요. 춤도 추고 공연도 하고 예능도 할 줄 아는데 정말 못하는 게 없어요. 그녀처럼 다른 나라에 가서 팬미팅을 할 수 있는 배우는 정말 몇 안 됩니다. 박은빈이 윤난주의 대창을 도왔을 때 눈물이 날 정도로 감동했다. 몇 번이고 반복해서 들었다. 은빈은 정말 빈틈을 주지 않는구나. 공연도 하고 노래도 하고 최고의 은빈. 방금 이화를 봤어요. 너무 좋아요. 이화 끝. 은빈이가 너무 잘 불러서 감동. 은빈이는 정말 열심히 캐릭터를 준비하고 있어요. 은빈 노래 부르는 이 부분이 너무 좋아요. 감동적이네요. 이런 스페셜 영상만 봐도 너무 보고 싶어요. 이 첫 두 개의 에피소드에 울었습니다. 이 드라마는 얼마나 좋은가. 차학연이 주연인 줄 알았는데 방금 시작했어요. 나머지 열 개의 에피소드가 처음 두 개의 에피소드에 불이 붙는 불꽃을 계속 유지하기를 바랍니다. 정말 사랑스럽고 사운드 트랙도 아름답습니다.
아역 배우들은 정말 멋진 일을 해냈습니다. 첫 회에서 울컥하게 만들었어요. 삼 화와 사 화도 기대됩니다. 맙소사, 토요일은 왜 빨리 안 오나요? 이 드라마는 너무 힘들게 시작해요. 하지만 전제가 너무 좋았습니다. 젊은 버전의 주연이 첫 번째 에피소드 전체를 진행하는 방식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첫 이 화까지 봤는데 몰입했어요. 이게 내 취향인 줄 몰랐는데 사실 마지막 노래를 부를 때 울었어요. 두 형제 모두 너무 사랑스러워 일단 추측은 자제하겠습니다. 재밌는 여행을 떠나세요. 아역 모카 역을 맡은 배우가 안녕 나야에서부터 너무 잘해서 더 많은 주목을 받게 되어 기쁘네요. 드디어 이 드라마를 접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oh my god, 도저히 참을 수 없는 학대 장면을 제외하면 드라마의 나머지 부분은 정말 멋졌습니다. 나는 정말로 무인도의 디바에 빠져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녀가 삼십일 세에 정신적으로 아직 십육 세라는 사실을 믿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와, 첫 번째 에피소드가 너무 좋아 믿을 수 없습니다. 미친 극본과 영상 촬영법으로 인해 이 드라마는 그 자체로 영화처럼 느껴졌습니다. 첫 회는 너무 가슴 아파서 많이 울었어요. 두 에피소드 모두 너무 마음에 들었고 이번 주말도 다시 빛날 예정입니다. 저는 이 기간 동안 한국 드라마 테마를 정말 좋아합니다. 정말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매우 강력한 파일럿입니다. 젊은 모카 역은 박은빈의 이미지를 뱉어냅니다. 그들은 섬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잘 보여주지 않았기 때문에 약간 아쉬웠습니다. 일화 정말 멋진 스토리텔링이었어요. 나는 스토리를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봤기 때문에 울었어요. 아, 정말 박은빈이 노래를 했군요. 나는 그녀가 그랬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 그랬습니다. 와, 그녀는 정말 훌륭한 보컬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이 노래는 이제 제 플레이리스트로 바로 이동해요. 아, 박은빈을 정말 좋아해요. 이번 방송은 지금까지 너무 좋았어. 내 생각엔 그녀도 훌륭한 보컬 트레이닝을 받은 것 같아. 팬미팅에서 노래하는 영상도 있는데 노래는 잘하지만 확실히 가수 수준은 아니다. 하지만 이번 드라마를 통해 그녀는 많이 발전했다. 그녀는 정말 최고의 올라운드 선수야.
그녀는 연기에 있어서 놀라운 재능을 갖고 있으며 그녀의 연기는 능숙하면서도 순수하게 표현됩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그들은 어린 소녀를 아주 잘 캐스팅했습니다. 하지만 내 생각에 은빈은 내가 본 최고의 한국 배우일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지금까지. 아이돌 시절의 박은빈, 말 그대로 이 여자가 할 수 없는 일이 있을까요? 그녀는 모든 일을 완벽하게 해냈다. 와, 박은빈이 실제로 이 노래를 부를 줄은 몰랐네요. 나는 이미 이 드라마를 좋아하고 다음 에피소드가 너무 기대됩니다. 응, 이화 엔딩이 너무 좋았어. 저는 이런 노래와 퍼포먼스를 좋아해요. 복잡한 춤이나 화려한 효과 없이 음악과 목소리로 마법을 부리네요. 박은빈이 마지막에 부른 노래가 너무 아름다워서 소름이 돋고 눈물이 핑 돌았어요. 처음 두 개의 에피소드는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제가 기대했던 것과는 달랐지만 저를 완전히 사로잡았습니다. 음악도 중독성이 있어서 에피소드 이화의 엔딩 장면을 여러 번 봤어요. 나는 심지어 눈물을 흘렸습니다. 나는 이 드라마를 시작할 때 정확히 무엇을 기대하고 있었는지 몰랐지만 확실히 내 기대치를 넘어버렸습니다. 젊은 배우들의 캐스팅이 놀라웠다. 그 소녀는 활짝 웃는 모습이 은빈과 많이 닮았습니다. 확실히 예상치 못한 뒷이야기가 있는 두 개의 강력한 오프닝 에피소드입니다. 이화의 결말에 감동받지 않기는 어렵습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대만에서 왜 이 드라마가 계속 일 위를 하고 있는지 댓글 반응을 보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 내일 새로운 에피소드가 올라오는데 이 드라마의 열풍은 더 가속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류클라쓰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